또 쌍거리다! <laughs> 또 쌍거리! <laughs> 도대체 엄마 이걸 다 어디다 활용하는지 한번 이야기해봐.
친구들 다 나눠주는 거지.
친구들 나눠주고, 동네 사람들도 나눠주고.
동네 사람들.
나 동네 사람들 다 나눠 먹고.
진짜 엄청난 가치를 또 줬는데 아마 다음에 가면 또 없다고 하지 않을까.
맞아.
우와, 여러분 전주 낚시점들도 이렇게 큰 데가 많나요? 엄청 커요, 매장이. 그쵸? 세상에, 여기 왕눈이 하나 240원이네. 와, 이 소품이 각 조구사 별마다 다 있는 것 같아요. 전주 근처에 계신 분은 다 벌써 아시려나? 한번 놀러와 보세요. 볼 게 진짜 많습니다. 와, 근데 저는 에기를 어느 정도 준비해왔는데 여기 쭈꾸미, 갑오징어 뭐 하시는 분들이라면 눈 들어갈 만한 제품이 엄청 많네요. 뭐야, 벌써 깜깜해졌잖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제 달릴 일만 남았습니다. 좀 일찍 온다고 왔는데 이제 날이 깜깜해지고 있어요. 이제 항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빠바밤! 대국민 낚시 쭈꾸미 오픈! 저는 오늘 첫째 날 오천항에 배를 잡았고요. 오늘 오천항 프로낚시 선단의 가즈아호에서 첫째 날을 시작해볼 예정입니다. 선장님 빨리 오세요. 1시간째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18리터 쿨러 가지고 왔어요. 이번에 코롱 쿨러는 작은 리터 수까지 이렇게 깔판이 들어가 있어요. 쭈꾸미를 신선하게 보관해줄 얼음을, 오! 정확해! 이렇게 짜잔! 릴도 시원하게 넣어주고 <laughs> 올 때는 여기에 쭈꾸미를 한가득 담아오겠습니다. 가자! 오늘 첫째 날 배 선명 잘 정했습니다, 여러분. 작년에도 가자호를 탑승했는데 좋았던 기억으로 올해 다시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첫째 날에 함께하게 됐어요. 오늘 사용할 장비가 무려 로드가 49g, 릴이 약 140g이거든요. 정말 가벼운 가벼움으로 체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엄청 날아갈 것 같아요. 지금 장난감 가지고 있는 기분입니다. 비가 많이 오네. 오늘 첫째 날 기상이 그렇게 좋지를 않은데 그래도 쭈꾸미는 많지 않겠어요, 여러분? 작년에 사용했던 욕망의 채비. 작년에 여기다가 에기를 3개씩 달아서 낚시를 했는데 진짜 3개씩 단다고 해서 3마리씩 잡는다 이런 채비가 아니라 첫째 날 특수한 상황을 이용을 해서 재밌게 낚시를 즐겨보고자 사용을 하는 거니까 이렇게 3개씩 달면 물론 당연히 단점도 있는데 이제 첫째 날 오픈 특수성으로 제가 이렇게 또 욕망의 채비 사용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3개씩 달 게 아니라 중간에 이렇게 유동식으로 움직일 수 있는 게 있어요. 이걸 좀 앞으로 당겨가지고 앞에 에기 하나, 뒤에 에기 하나 30cm짜리 사용해서 이렇게 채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시작은 네, 키우라 신형이거든요. 이건 케이무라 바디에 꽃게만 야광, 얘는 야광 바디에 꽃게만 케이무라. 이상하게 남해 쪽은 야광보다는 케이무라 계열의 반응이 좋은 경우가 많았는데 서해 쪽은 이상하게 물색이 좀 탁해서 그런지 몰라도 특히나 해 뜨기 전까지는 야광 바디에 좀 반응이 좋았던 것 같아요. 야광 바디로 시작을 할게요. 도착과 동시에 이거 진짜 와, 왔다! 왔다고! 짜잔! <laughs> 또 잡았지. 봉돌이야?
아니, 애기에 붙었다가 떨어지면서.
아, 나 봉돌 써야겠다. 이제 보니까 지금 야간이라 가지고 봉돌에 붙네. 내가 군산에서도 초저녁에 이 봉돌만 붙던데. 오오오, 봉돌, 봉돌. 핑크 봉돌, 핑크 봉돌. 야, 자, 이거 써. 자, 이거 써. 제가 남해권에서도 스피닝 위주로 재미삼아 많이 낚시를 하는데 스피닝을 하실 때는 꼭 선사에 여쭤보셔야 됩니다. 오, 쌍거리! 봉돌이 한 마리, 애기 한 마리. 보세요. 지금 해 뜨기 전에는 봉돌에 5, 애기에 5. 물론 애기에 왔다 봉돌에 붙는 걸 수도 있는데 지금 봉돌 비율이 상당히 높아요. 특히나 사리 때에는 봉돌에 많이 안 붙는 것 같은데 봉돌이 계속 움직여서 그런지 조금 때에 제가 효과를 많이 보고 이 부분도 많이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특히나 이렇게 아직 해 뜨기 전에 봉돌에 꽤 많이 붙더라고요.
가지줄 채비 꼭 쓰십시오. 가지줄 채비 한 50 정도 주시고요. 단차 10 정도 주시고 가지줄 꼭 주세요.
가지채비 꼭 쓰래요. 작년에 사용했던 욕망의 채비예요. 욕망의 채비인데 원래 여기가 이렇게 유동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유동. 그래서 제가 이렇게 중간에 주고 앞에까지 달아서 욕망의 채비를 썼었는데 사실상 제가 시즌에는 이렇게 당겨서 2단 채비로 이렇게 가지줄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단차 없는 가지줄 채비라고 해야 될까? 아니, 오! 쌍거리! 역시 선장님은 정확하다. 여태 그걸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잡을 거라고 하니까 한참 걸리죠. 제가 예전에 이 자신감으로 난 애기 하나 직결로 무조건 부신다 라는 마음으로 정말 열심히 잡았는데 장원 마리수가 저보다 20마리가 더 나오신 분이 있으세요. 그분이 쌍거리를 계속 하는데 도저히 이 속도를 못 따라가겠는 거예요. 열심히 했는데도. 그때 저는 깨달았어요. 아, 이게 오픈 시즌에는 이 쌍거리가 나오는 걸 무시할 수가 없는 거구나. 기상 때문에 이거 그거 됐네요, 여러분. 천수만 대처. 와, 엄청나다. 다들 비 맞고 고생하시네요. 그래도 쭈꾸미 나오니까 너무 재밌죠? <laughs> 야, 이건 그냥 아무나 낚을 수 있는 시간, 아무나 낚을 수 있는 건지기의 시간이 왔습니다. 와, 쌍거리! <laughs> 어, 쌍거리다! <laughs> 또 쌍거리! <laughs> 매년 겪는 일인데 또 1년 만에 겪으니까 신나네요, 여러분. 붙었거든요, 지금.
아까 붙었거든요 하고 한 1, 2초 뒤에 지금 챔질을 넣었잖아요. 이렇게 했을 때 쌍거리가 지금 엄청 많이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 보세요. 쌍거리. 와, 봉돌 킬러다 오늘 진짜. 지금 애기밥도 아주 잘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축광이 강한 걸 사용하고 있는데 완벽한 것 같아요 지금. 쭈꾸미 너무 많다. 아무렇게나 해도 묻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와, 해 뜨자마자 달라들기 시작하는데 이건 그냥 무서울 정도예요. 많은 수준을 진짜 넘어섰어. 이거 와, 이거 뭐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초보자 친구 데려와서 3초 있다 건져봐 해도 물 것 같아. 봉돌 높여야겠어요. 너무 잘 붙어가지고 굳이 가볍게 써가지고 늦게 착수할 일이 아니에요. 14호 넣겠습니다. 스피닝에 14호는 조금 버거운데 왜 이러니 도대체. 쭈꾸미 떼는 게 이렇게 오래 걸려서 될 일이야? 쌍거리 10단 채비 넣어야 돼. 오, 크다 크다. 쌍거리. 난 이거 써야지. 돼지야광 10번 핑크 색깔이 지금 잘 먹는데요. 양옆 저 앞 뒤 다 이거 키오라 핑크 천지거든요. 키오라에서 가장 사랑받는 색깔이죠, 핑크 색상. <laughs> 5마리. 이거 캐스팅을 안 해야겠네. 나 바보같이 캐스팅 뭐 하라고 했었지? 발밑에 그냥 막 넣으면 나오는데? <laughs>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101마리. 선장님 말씀은 잘 들어야 되지만 가지줄이 너무 긴 것 같아서 자르겠습니다. 한 30cm 전후로. 쌍거리, 갑이다, 갑이, 갑이. 갑이 가. 아니, 가비는 가라고 하자. 이거 뭐 카운트 의미가 없을 정도로 나오니까, 와. 와, 막 난리야, 정말. 아까 핑크 잘못 나서 핑크 달았을 때는 여전히 봉돌에 많이 붙었는데 대부분은 키오라 핑크 케이모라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12번이 훨씬 더 빠른 것 같습니다. 이 제가 욕망의 채비를 진짜 욕망으로 쓰고 계신 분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이 보세요. 진짜 욕망으로 쓰고 계시죠? 이게 생각보다 캐스팅할 때 정렬이 안 되면 자주 엉켜요. 이 부분은 제가 작년에도 많이 말씀드렸는데 약간 익숙해지는 시간이 좀 필요하더라고요. 이게 진짜 욕망으로 쓰고 있는 거다. 채비 다 엉켰는데 얼마나 빨리 쭈꾸미를 잡고 싶었으면 엉킨 상태로 지금 계속 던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 채비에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단점 중에 하나가 캐스팅할 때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에기가 돌거나 하면 이게 자주 엉키거든요, 위쪽에서. 저야 좀 오래 써서 그나마 이제 익숙한 채비다 보니까 덜 엉키는데 처음에 사용해서 캐스팅 신경 안 쓰면은 꽤 잘 엉킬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꼭 참고하세요.
우리 조단이 화장실에서 쭈꾸미 한 마리 잡았답니다. 바닥에 돌아다니는 거 있나 한번 봐봐요.
난 어디서 한 마리 잡아보지? 수백 마리를 못 잡으면 솔직히 좀 이상한 것 같아요. 내가 그냥 포기하지 않았다는 전제하에 <laughs> 주꾸미를 수백 마리 못 잡으면 좀 이상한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와, 쭈꾸미 너무 많은데? 이 양이 이제 얼마나 가냐 이것도 중요하겠지만 와, 지금으로 봐서는 한동안은 그냥 끄떡없을 것 같아요.
어머, 이씨, 이거 쭈꾸럼틀 언제 빠져 있었지? 다 나간 거 아니야? 쭈꾸미 다 나와 있어. 잡는데 열중해가지고 쭈꾸미가 담기는지 안 담기는지에 대해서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이거 야방 연결이 너무 어려웠네. 여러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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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비가 좀 안 올라나 했더니 잠깐만요. 마이크부터 어떻게 하고 할게요.
아이고야.
작은 건 엄청 작고요. 물이 안 가니까 사이즈가 좀 더 작아져요.
사인이 안 보여.
와, 잡았다! 비를 이기는 자, 쭈꾸미를 잡을지어다. 와, 나 비가 때리니까 느낌이 너무 안 와. <laughs> 내가 이 구역의 미친년이네. 다른 배들도 지금 다 뭐 나와 있거든요. 근데 예보가 생각보다 지금 예보보다 나빴어요. 이전 예보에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파이팅해서 잡아봅시다. 오늘의 조황은 보니까 독한 조사님 많이 태운 배가 1등이다. 와, 비가 낚싯대를 때리니까 느낌이 영 안 좋네. 민물이야 이거 완전. 와, 수온이 너무 뜨거워. 쌍그리! 그만아! 아, 그래도 밥 시간은 오긴 오는구나. <laughs> 잠깐 또 비가 개었습니다. 또 올지 안 올지 모르겠지만 비 개일 때 빠르게 밥 먹고 하도록 할게요. 체력전. 야, 하루 종일 나올 것 같더니 비가 그치니까 애들이 좀 소강 상태예요. 소강 상태는 아니고 뜨문해졌습니다. 아까보다는. 나오긴 나오는데 아까처럼 그냥 미친 듯이 붙진 않네요. 이래가지고 이 모든 쭈꾸미를 잡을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그냥 미친 듯이 붙더라고요. 오늘 진짜 600수, 800수도 가능하겠다. 이 정도로 그냥 계속 붙더니 지금은 그래도 어느 정도 텀을 가지고 붙네요. 갑자기 애가 쨍하게 났는데 키오랑 아이비 60 홀로그램 계열하고 역시나 뭐 케이무라 무광은 잘 타네요. 오늘 하루 종일 잘 탔던 것 같아요. 200, 한 7, 80수부터 한 300, 20, 30수 정도 찍는 동안에 꽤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아쉽게도 <laughs> 집중력 부족. 근데 저희 일행분이 장비가 고장나는 바람에 제 베이트 로드를 드렸는데 제가 또 자존심상 또 뺏을 수 없잖아요. 야, 나 스피닝으로 좀 힘드니까 장비 다시 줘! 할 수가 없어서 제가 끝까지 스피닝으로 운영을 해보려고 했는데 그때 그 2시간이 스피닝으로 운영하기 너무 힘들었어요. 제 로드로. 양쪽 옆집 분들은 지금 주무시러 가셨는데 주무시고 나서 드디어 제 베이트 장비를 잡았습니다. 베이트 하니까 드디어 좀 살 것 같아요. 재미적으로서 제가 스피닝을 자주 사용을 하는데 여기서 베이트 잡으니까 살 것 같아요. 내일도 이렇게 물어줄진 모르겠지만 내일도 좀 물어줬으면 좋겠네요. 저도 쩔었던 시간이 있어서 좀 아쉬워요. 최근 몇 년 사이에는 400수 정도가 가장 많이 잡은 건데 언제 끝날진 모르겠는데 잘하면 나올 것 같습니다.
빠밤 빠바바바바바. 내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겼습니다. 400 출파! <laughs> 철수 시간이 가까워 왔는데 다행히 선장님이 마지막에 또 사이즈가 조금 달긴 한데 마리수가 또 빨리 나오는 포인트에 넣어주셔서 드디어 여러분 시즌 첫날 앞자리 4자를 만들고 종료를 합니다. 짠! 오! 여전히 쌍거리가 나오고 무튼간에 그냥 하루 종일 나왔습니다. 진짜 쭈꾸미가 뭐 5층 정도 깔린 정도로 꾸준하게 나왔고, 더 일찍 못 잡은 거는 사실 제 문제입니다. 저도 한 2시간, 3시간, 비 왔을 때 1시간, 밥 먹고 2시간을 쩔었기 때문에 400수가 생각보다 늦게 나왔어요. 결국 제 집중력 부족, 의지박약. 이것은 진짜 마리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체력전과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잖아요. 너무 많이 나와서 저처럼 이제 마리수 카운트 재미로 이게 낚시를 하시는 분들도 있는 반면에 중간중간 쉬시는 분들도 있고 잡을 만큼 잡고는 왜 집에 안 가지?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재미를 느끼는 요소가 다르다 보니까 저는 그래도 첫째 날이고 해서 마리수 카운트 재미 때문에 그래도 꽤 열심히 잡았는데 첫째 날부터 앞자리 4자가 나왔다는 게 기분이 몹시 좋습니다.
자, 우리 조사님들 4시 반에 오늘 마무리를 할 거예요. 앞으로 30분 남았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해서 선장님도 이제 계속 시즌 내내 달리셔야 되는데 오늘 첫째 날이라고 또 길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 인기 많은 배들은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400마리 넘기고는 더 이상 큰 유의미한 숫자 변환이 안 될 것 같아서 이제 400수 넘겼으니까 됐다 이런 마음이 있었는데 지금 나오는 속도 보니까 30분이면은 거의 1분에 한 마리 꼬니까 또 크게 또 마리수가 탈 것 같거든요. 라스트 30분. 정말 올해 쭈꾸미가 정말 정말 역대급 엄청남이 아닌가. 열심히 하는 만큼 진짜 잡아가실 수 있을 만큼 정말 많았어요. 저는 오늘 채비를 딱 한 종류만 사용을 했는데 오늘 사용 채비는 작년에 사용했던 그 욕망의 채비였어요. 태클블루 채비였고요. 작년에 제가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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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아서 3단 채비를 사용을 했었는데 정말 재미삼아 사용을 했었던 그런 채비였고요. 이런 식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단차 없는 가지줄 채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 채비 같은 경우에는 바닥권에 쭈꾸미 집중 타격을 하는데 편하고 좋더라고요. 올해 역시도 이 태클블루 채비를 사용을 했고요. 욕망을 한 스푼 덜어서 에기를 2개 사용한다고 사용을 했는데 쭈꾸미가 굉장히 많이 나왔고 결국 봉돌에 바늘까지 이렇게 달아서 사용을 했고요. 올 시즌에 조금 때 시작이라서 그런지 봉돌에 진짜 진짜 많은 효과를 봤었어요. 이 채비가 캐스팅을 잘못해서 탁 이렇게 스냅 캐스팅을 하면 얘가 튕기면서 날아가면서 돌면서 떨어지는지 이제 이러한저러한 이유로 채비가 많이 꼬이거든요. 위쪽이 이렇게 꼬여서 올라오는데 이 부분이 조금 단점인 것 같은데 이 부분을 좀 개선해주면은 쭈꾸미 노리는데 굉장히 좋은 채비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작년부터 올해 꾸준히 사용했던 채비라서 큰 불편함 없이 사용을 했는데 이 정도로 띄워서 사용을 하시면은 훨씬 더 꼬임 없이 사용할 수가 있었어요. 오늘 첫째 날 오픈 시점이라서 오직 쭈꾸미만 집중 타격하기 위해서 단차 없는 이렇게 유동식 채비를 사용을 했는데 제 생각대로 잘 먹혀들었던 것 같습니다. 우와, 완전 꽉 찼어, 꽉 찼어. 네.
아, 자, 오늘 다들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욕심 안 부렸으면 당연히 500수 무조건 넘었는데 내일 다시 해보자고요.
너무 재밌었어요.
예, 아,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율리 오늘 몇 개 마무리했어요?
427!
427? 잘한.
376마리요.
저는 320. 317개.
250 정도?
250!
나는 300개, 여기는 201개.
300개. 근데 200수 못 넣어, 200수 대가 3번밖에 없는데요, 제가 돌았는데. 선장님 노력 덕분에 진짜 좋은 조황이 나왔던 것 같아요.
자, 우리 조사님들 고생들 많으셨고요. 내일이.
이게 여러분, 거의 셋이서 거의 딱 1000마리입니다. 와. 1000마리 쭈꾸미 진짜 미쳤다, 이거.